전년도 기부금 이월 내역 불러오는 방법 및 기부금 이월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기부금 입력은 기부금 명세서와 연말정산 추가 자료 입력에서 입력이 가능하며 두 메뉴 중 한 메뉴에서만 입력해도 두 메뉴에 모두 반영됩니다. 연말정산 추가 자료 입력에서 입력 방법 기준으로 설명하겠습니다. F11번 전년도 기부금 불러오기 기능키를 통해 전년도에서 이월된 기부금 금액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. F11번 전년도 기부금 불러오기를 실행하면 기부금 조정 탭에 전년도에 이월된 기부금이 반영이 됩니다. 불러오기 기능 버튼을 클릭해도 안 불러오는 경우에는 전년도와 당해년도의 사번과 주민등록번호가 일치하는지 확인합니다. 사번과 주민등록번호가 불일치 시 전년도 기부금을 불러올 수 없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다음으로 기부금 이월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. 기부금 이월은 기부금 공제금액 계산을 통해 자동 반영되므로 당해년도 기부금과 이월 기부금 입력된 상태에서 우측 상단 공제금액 계산을 클릭합니다. 클릭한 후 기부금 공제금액 계산 화면에서 하단 불러오기를 실행하면 근로소득 금액과 기부금 내역, 세액 공제 가능액을 불러옵니다. 기부금은 이월 기부금부터 공제해야 되기 때문에 이월 기부금부터 먼저 공제가 되며 공제 후 당해년도 기부금 초과 금액은 공제 초과 이월액으로 금액이 반영됩니다. 공제금액을 다 확인하였다면 하단 공제금액 반영을 클릭하여 반영합니다. 반영이 완료되었다면 저장을 클릭합니다. 기부금 조정 탭에서 공제금액과 이월 금액이 반영되는 것을 볼 수 있으며 확인 후 연말정산 입력 탭에서 상단 F8 부양가족 탭 불러오기를 실행하여 기부금 공제를 반영하시기 바랍니다.